안녕하세요. 개발하는 정대리입니다. 새해에도 빡코딩 하고 계신가요? 새해가 밝았는데요. 프로그래밍 공부를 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프로그래밍 공부 꿀팁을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먼저 이제 CS 관련 영상을 보는 거예요. 이 CS라는 거는 컴퓨터 사이언스의 약자인데요. 컴퓨터 공학이에요. 그래서 프로그래밍에 대한 전반적인 그런 개념들을 뜻합니다. 유튜브에다가 컴퓨터 사이언스라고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컴퓨터 사이언스 하시면은 요거 하나 나오거든요. 크래쉬 코스에서 나온 거. 자막을 한국어로 설정하시면 돼요. 자막을 한국어로 선택하시면 번역이 돼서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쭉 보시면 좋습니다. 한 41까지 되어 있는데요. 이것만 쭉 보셔도 뭐 메모리라든지 그리고 이진, 컴퓨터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런 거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들을 알 수가 있어요. 이것만 보셔도 거의 대학 전공 개념들은 거의 다 본 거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요거를 저는 한번 쭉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이제 시작하는 목적지를 정하시는 거예요. 목적지 정하기. 목적지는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어요. 나는 앱 개발자가 될 거야. 그러면 앱이라고 하면은 이제 아이폰도 있을 수 있고 안드로이드가 있을 수 있죠. 아니면은 나는 뭐 Flutter나 React Native 이런 거로 하겠다. 이런 크로스 플랫폼으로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하나의 목적지를 정하시면 좋아요. 아니면은 뭐 웹 프론트다. 그러면 웹 프론트에도 이제 프레임워크가 많잖아요. 아니면은 나는 백엔드를 하겠다. 그럼 백엔드 개발자가 된다고 하면은 백엔드 개발자는 어떤 것들을 필요로 하고 그리고 이분들이 하는 일이 뭘까 이런 거를 딱 정해서 거기에 대한 자격 요건들을 맞춰 나가시면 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것들은 이제 로켓펀치나 이런 데서 검색을 하시는 거예요. 제가 여기서 채용이라고 해서 한번 쭉 보는 거죠. 채용 시장을 본 다음에 백엔드라고 했을 때 쭉 보는 거예요. 아, 백엔드 개발자가 요즘 회사에서는 어떤 것들을, 어떤 기술 스택들을 많이 요구하는지 이런 거를 쭉 보시는 거예요. 뭐 PHP Laravel로 이뤄져 있구나. 그러면은 PHP Laravel 쪽으로 나는 가겠다. 그러면 그 기술 스택을 정해서 가는 거죠. 아니면은 뭐 Node.js Express로 한다. 그러면은 나는 먼저 Node.js Express로 서버를 만들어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스택을 하나 정하시는 거예요. 그게 중요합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뭐 웹 프론트다. 뭐 백엔드가 요거만 있는 건 아니고요. 뭐 여러 가지 더 있을 수 있어요. 뭐 자바 스프링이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스프링 기반으로 백엔드를 하는 회사들이 많아요. 그러면 나는 이거로 이제 공부를 해서 준비를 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뭐 프론트 개발자들을 또 보니까 아, 프론트 개발자는 지금 필요로 하는 게 뭐 Angular나 Vue를 많이 쓴다, 아니면은 뭐 React를 쓰는구나, 이런 걸 딱 정해서 거기에 맞게끔 이제 하나 정하시는 거예요. 나는 뭐 React로 하겠다, 아니면 나는 뭐 Vue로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 정하신 다음에 이거로 이제 가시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시작하는 목적지를 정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초반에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문서와 친해지는 거예요. 문서와 친해지기. 사실 이제 여러분이 공부를 하실 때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유튜브 튜토리얼을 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유료 강좌나 그 부트캠프나 이런 데 들어가셔가지고 공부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다 좋은데 제일 좋은 건 이제 여러분이 스스로 혼자서 개발하는 능력이 있어야 되거든요. 결국에는 그런 강좌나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이제 문서를 통해서 이제 거기에서 이제 가르치시는 분들도 결국에는 문서를 다 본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문서가 핵심이다라는 걸 알아야 돼요. 문서가 뿌리다, 이렇게 아셔야 되거든요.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제가 자바스크립트를 공부하고 있어요. 그럼 보통 자바스크립트는 MDN에서 보시면 된단 말이에요. 이제 MDN에서 이제 자바스크립트 관련을 공부를 해요. 그럼 여기에 이제 문서가 다 나와 있거든요. 언어를 이제 한국어로 바꾼 다음에 보시면 됩니다. 이걸 이제 한국어로 이제 보시면은 이제 어떤 것들에 대해서 다 이제 나와져 있어요. 그래서 각 언어마다 아니면 각 프레임워크마다 이런 문서들이 있습니다. 이제 이런 문서들을 쭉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뭐 스위프트, 나는 뭐 아이폰 개발하는데 스위프트로 공부를 한다 그러면 이제 Swift doc이라고 이렇게 치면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documentation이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하나하나 보는 거예요. 투어해서 아, 뭐 언어는 뭐 변수는 어떻고 함수는 어떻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나와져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문서와 친해지셔야 돼요. 그리고 뭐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그 개발에 대해서 공부를 한다 그러면 WWDC를 보시면 되거든요. 이제 WWDC에 이런 그 자료들이 있어요. 세션이라고 보시면 여기서 이제 어떻게 공부를 하면 되는지 그런 것들이 좀 나와져 있을 수 있는데 이런 것들을 보시는 거예요. 보시면서 이제 공부를 하게 됩니다. 아니면 뭐 난 안드로이드를 공부한다. 안드로이드도 이제 문서가 잘 나와져 있죠. 안드로이드 doc이라고 칠게요. 그러면 안드로이드 사이트에서도 이런 튜토리얼이나 이런 것들을 제공을 한단 말이에요. API 가이드, codelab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공부를 하시는 거예요. 이게 뿌리입니다. 이게 핵심이라고 보시면 돼요. codelab이나 이런 걸 보시는 게. 저는 뭐 지금 React를 공부하고 있어요. 그러면 React doc을 보는 거예요. React doc을 보시면서 이제 API 참고라든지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다 나와져 있어요. React 배우기 보시면은 자습서가 다 있죠. 어떻게 하면 되고 뭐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해서 전부 다 나와져 있습니다. Laravel이랑 스프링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문서와 친해지셔야 됩니다. 네 번째는 튜토리얼 헬에서 벗어나야 돼요. 이제 튜토리얼 헬이 뭐냐면요, 계속 강좌를 찾는 거예요. 강좌나, 그러니까 끊임없이 강좌를 찾는 거를 뜻하는 거거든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강좌를 찾는다. 저도 이제 유료 강좌도 계획을 하고 있고, 그리고 이런 유튜브를 하면서 무료 강좌들을 계속 풀고 있잖아요. 개발 유튜버지만 저는 계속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게, 강좌만 봐서는 여러분이 실력이 절대 늘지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정말 비싼 뭐 300만 원 주고 부트캠프를 했어요 하더라도 그거는 그냥 서비스를 그냥 내가 사용만 하는 거지 그게 결국 나의 실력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비싼 비싼 강좌 혹은 뭐 부트캠프 이런 게 캠프가 여러분의 실력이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의 실력이 되는 게 아닙니다.
결국에는 여러분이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계속 계속 열심히 공부를 해야 돼요. 공부를 해야 그때 비로소 여러분이 정말 취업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이제 개발을 하면서 뭐 나만의 서비스를 만든다든지 이런 실제 개발자가 될 수가 있는 그런 레벨에 올라가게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이제 뭔가 새로운 유료 강좌를 찾거나 이러시는 거에서 벗어나야 돼요. 벗어나서 제가 위에서 얘기했던 문서와 친해지고 계속 이제 시간 투자를 해서 빡코딩을 해야 되는 거죠. 이런 목적지도 정하신 다음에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나만의 속도로 진행하는 거예요. 나만의 속도로 진행. 여러분들이 이제 뭐 학원에 가거나 뭐 부트캠프나 아니면은 뭐 같이 공부하는 그런 커뮤니티가 존재한다고 하면은 얘는 공부한 지 한 3개월 만에 벌써 어디 해가지고 어디 갔다더라, 아니면 얘는 벌써 뭘 해서 이렇게 했다더라. 절대 여러분들은 이제 주눅 드실 필요는 없어요. 왜냐면 사람마다 저마다 살아온 그런 환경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먼저 저 사람은 이제 3개월 만에서 벌써 이렇게 됐네, 이 정도 레벨까지 올라갔네, 이런 분들은 이전에 컴퓨터 관련 공부를 했었거나 아니면 그런 쪽으로 좀 많이 이제 학습을 했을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만의 속도가 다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남과 비교하시면 안 되고 자신만의 속도로 가야 돼요. 그러니까 자신과의 싸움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절대 남과 비교하지 말고 다 자기만의 페이스가 있기 때문에 그 페이스로 꾸준히 포기하지 않고 계속 걸어가면 돼요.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모르는 건 넘어가고 이해하려고 노력하기인데요. 모르는 건 과감히 넘어가고, 그리고 코드를 작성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돼요. 코드 작성하면서 이해하려고 노력. 여러분 이제 뭔가 공부를 하고 있어요. 제가 뭐 React를 지금 공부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 이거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그러면 일단 모르는 거는 모른다고 넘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석을 다세요. 저는 조금 공부를 할 때 주석을 다 다는 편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이에요. 제가 이런 거를 공부한다고 볼게요. 이게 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 모르면 아, 이 부분은 잘 모르겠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은 잘 모르겠다. 이렇게 모르는 건 모른다고 이렇게 과감히 넘어가는 거예요. 넘어가면서 하지만 내가 알 것 같은 거 있죠. 그런 거는 이거는 어떤 거라라고 의식적으로 이렇게 주석을 달아요. 아, 이거는 이러한 문장을, 아래와 같은 문장을 뭐 출력하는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주석을 하나하나 다 달으시는 거예요. 이 주석 달기라고 보시면 되죠. 주석 달기. 그래서 주석을 다시면서 넘어가게 되면은 여러분 이제 실력이 굉장히 오르실 거예요. 그냥 내가 아는 것 같은데 하는 개념으로 넘어가면은 실제로 모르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내가 주석으로 이제 풀려고 하면은 내가 모르는 개념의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꼭 한 번씩 이렇게 공부를 하시면서 주석을 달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는 이제 구글링과 친해지는 거예요. 구글링과 이제 구글 사이트에서 검색하는 거를 우리는 구글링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제가 뭔가를 공부를 할 때 뭔가 잘 안 풀려요. 뭐 아니면은 잘 모르겠다 그런 거는 웬만하면 다 그냥 구글링을 하는 거예요. 저는 이제 React에 관해서 잘 모르거든요. 그러면은 뭐 React tutorial이라고 이렇게 칠 수도 있겠죠. 이렇게 보면서 다른 분들의 이제 이런 문서도 보고 아니면은 블로그 이런 거를 보는 거예요. 보면서 공부를 해 나가는 거죠. 그런데 제가 어떤 특정한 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러면 뭐 React hook이란 거에 대해 제가 모른단 말이에요. 그럼 이렇게 치는 거예요. React hook이란 이렇게 쳐요. 그러면 이렇게 해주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보면서 쭉쭉 보면서 공부를 하는 거예요. 아, 이런 거구나 하면서, 아, 이건 이런 거구나 이러면서 공부를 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모르는 게 있거나 그런 게 있으면 계속 이제 구글링을 하는 습관을 들이시면 좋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use state라는 거에 대해서 지금 키워드를 제가 많이 얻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러면 또 구글을 하는 거예요. use state 이게 뭐지 하면서 이렇게 찾는 거죠. 이러면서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죠. 아니면은 아까도 제가 얘기했다시피 이런 문서를 보면서 하는 게 가장 좋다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문서로 다 나오게 되는 거죠. 아, 뭔가 이제 내가 상태의 값을 이제 변경하거나 그런 걸 하고 싶어서 state라는 걸 쓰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면서 해 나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구글링과 친해지면 좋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여덟 번째는 이제 다른 사람으로부터 배우는 거예요. 다른 들로부터 배우기. 이제 배우는 거는 뭐 GitHub나 아니면은 블로그, 뭐 강좌가 될 수도 있겠죠. 유튜브 강좌나 아니면 제가 아까 위에서 얘기했던 유료 강좌 이런 것들을 보면서 참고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 코드도 계속 많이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이런 걸 할 수도 있어요. 아니면은 커뮤니티에 참여하는 거죠. 커뮤니티. 저는 이제 정대리 빡코딩방이라고 해서 그 카톡방 하나 운영하는 게 있는데 그런 데에서 이제 참여하셔가지고 같이 공부를 하는 거예요. 뭐 물어볼 거 있으면은 그런 거 물어보셔도 되고 아니면 어떤 분이 이제 질문했을 때 답을 하면서도 내가 성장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뭔가 이제 잘 모르는 게 있다 그러면 이렇게 그 GitHub나 이런 거를 통해서 이제 계속 공부를 하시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제가 안드로이드 시간표 앱을 알고 싶어요. 시간표, 뭐 캘린더 이런 거를 소스를 찾는다고 볼게요. 캘린더. 그럼 git 이렇게 치시면 되거든요. 안드로이드 calendar git 하면은 이런 오픈 소스를 만드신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걸 통해서 샘플 앱을 만드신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런 걸 보면서 샘플 앱을 다운을 받아 보기도 하고 이분은 이제 어떤 식으로 그 프로그램을 했나를 이렇게 쭉 살펴보시는 거죠.
그래서 살펴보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GitHub를 통해서 다른 분들이 작업한 코드를 보는 것도 좋아요. 그래서 아, 이분은 이제 base fragment를 이용해서 뭔가 처리를 했구나, 이렇게 abstract 추상 클래스로 만들어서 이제 다른 fragment에서 이거를 사용했겠구나, 이런 걸 보면서 이렇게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면서 다른 사람들의 코드를 많이 봐야 돼요. 그 중에 하나가 이제 GitHub나 이런 게 되겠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면 좋다. 그리고 아홉 번째는 이제 항상 배운다는 자세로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거를 마스터했다, 이거는 절대 일어날 수 없는 일이거든요. 특히 이제 프로그래밍의 세계는 굉장히 깊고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새로운 것도 계속 쏟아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늘 배움의 자세가 있어야 돼요. 나는 뭔가를 마스터했다. 나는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laughs> 절대 있을 수 없다. 만약에 내가 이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으면 성장이 좀 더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이거를 이제 어느 정도 마스터했다라는 거를, 이런 마인드를 가지게 되면은 더 이제 다른 사람의 코드도 잘 안 보려고 할 수도 있고, 내가 찾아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게 되니까 이제 성장이 더뎌진단 말이에요. 항상 배운다는 자세로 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성장을 할 수 있다. 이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한번 쭉 적어봤는데요. 정리하자면 CS 관련을 한번 쭉 보시면 이제 컴퓨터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알 수가 있고요. 이제 여러분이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하는, 내가 어떤 개발자가 되겠다, 뭐 앱 개발자가 되겠다, 프론트 아니면 백엔드 개발자가 되겠다, 이런 걸 정해서 그 채용 사이트에서 요구하는 그런 요구 자격 요건들이 있어요. 채워나가시는 체크리스트를 만드셔서 목적지를 이렇게 정한 다음에 시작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문서와 친해지셔야 되고요. 언어나 프레임워크마다 문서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걸 이렇게 보면서 공부하시면 돼요. 뭐 비싼 강좌나 부트캠프, 이게 여러분의 그 실력을 100% 향상시켜준다, 이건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즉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가져야 함. 혼자 공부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셔야 되고요. 그리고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나만의 속도로 계속 천천히 나아가시면 돼요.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주석을 달으셔서, 주석을 달아서 모르는 건 과감하게 넘어가면서 코드를 작성하면서 하나하나씩 한 줄 한 줄 이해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그리고 구글링을 하면서 친해지시면 되고, 다른 사람으로부터 많이 배우는 거죠. GitHub를 많이 추천드리고요. 그 커뮤니티에도 들어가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려요. 이제 커뮤니티에서 사람들이 질문하고 답변하는 거를 보면서 눈팅만 하더라도 나도 모르게 실력이 조금씩 향상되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항상 배운다는 자세로 코딩에 임하시면은 아주 멋진 개발자가 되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이렇게 2022년 새해를 맞아서 프로그래밍 공부 꿀팁을 제 나름대로 한번 정리를 쭉 해봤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정대리는 조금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